사랑의 메아리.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입니다.
사랑의 메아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좇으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뇨? 이 사람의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뇨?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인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예수님은 갈릴리 주변 도시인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시다가 고향인 나사렛에 잠시 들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곳 나사렛에서 본 사람들의 편견과 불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늘 그러하셨듯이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말씀이신 분이 말씀을 전하시니 얼마나 명료하고 권위 있고 감동적인 말씀이었을까요? 감동을 받고 깨우침을 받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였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었을까요? 하지만 그들은 마음에 순간적으로 감동은 받았지만 그 감동을 계속하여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이 사람이 이러한 지식과 말씀의 지혜와 손으로 행하시는 권능을 얻었는가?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 동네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감동이 그들의 마음과 삶을 변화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편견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비천한 가정에서 자라나신 것을 알았습니다. 마리아의 아들 목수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 자매들도 알고 있습니다. 너무 친숙하고 익숙하면 은혜가 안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비천한 출신이란 사실이 편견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과 행하시는 권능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기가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그들은 안타깝게도 위에 말씀드린 이유들로 예수님을 배척하고 말았습니다. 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님은 이러한 고향 사람들의 반응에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친척과 자기 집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는 그 당시에 사람들 사이에 회자되고 있었던 격언을 이용, 인용하시면서 씁쓸한 마음을 숨기지 아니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예수님은 그곳에서 아무런 권능을 행할 수 없었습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 기적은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어떤 기적의 은혜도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야이로도 믿음으로 주님께 나왔을 때 어린 딸이 살아난 놀라운 기적의 은총을 보았습니다. 열두 해를 앓던 한 여인도 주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자기의 모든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을 때 마음의 평안과 육체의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기적과 권능은 믿음이 있을 때 일어납니다. 나사렛에서는 놀라운 권능을 베푸는 대신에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시는 최소한의 일을 하셨을 뿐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때 놀라워하셨지만 오늘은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어떠한 종류의 놀라움으로 반응하실까요? 우리의 믿음 때문에 놀라워하실까요? 아니면 우리의 믿지 않음을 인해서 놀라워하실까요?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참으로 놀라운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놀라워하시는 그런 축복된 생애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애틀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문의나 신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오삼 칠삼육 사이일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메아리를 마칩니다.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